시작했어요? 한 명씩. 안녕하세요. 신가 백열팀 88 34 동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선입니다.
그거 인증해야 돼, 인증. 그 다음에 손.
의자 가져와야 되나? 의자 가져와야 될까?
어? 잠깐만. 해봐, 해봐. 이거? 이거 몇 인치냐? 이거 몇 인치인데? 아까 진장하겠는데. 저기 있어, 저기. 이거 제발야, 이거 건이야.
플레이트 높이도 한번 체크해.
60cm.
오케이.
플레이트 높이.
야, 이거 봐봐. 60cm 맞는지. 어?
60 넘었어. 넘었어.
다 넘었어? 여기서 하면 되겠지? 4, 3, 2, 1, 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도훈아! 11, 12, 도훈아! 13, 14, 15, 도훈아! 16, 17, 18, 도훈아! 19, 20, 시간 15, 22,
40초! 40초!
23, 24, 25, 26,
50초!
28, 29, 20, 21, 12, 14, 15, 16, 17, 8, 9, 40, 41, 42,
1분! 5, 4, 3, 2, 1,
43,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30초!
야, 마스크 올려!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
22,
마스크!
23, 마스크 올려! 24, 5, 26,
1분!
29, 30, 30,
1분 10초!
31, 32, 33, 34,
1분 20초!
35, 36,
5, 4, 3, 2, 1,
37, 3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30초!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30초, 30초! 1분!
1분 10초.
30, 31, 32,
1분 20초.
33, 34,
5, 4, 3, 2, 1, 고!
파이팅! 35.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30초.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좀 많이 줘야 돼가지고, 형님.
열일곱, 열여덟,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열아홉, 20, 21,
자, 이제 1분 지났어, 1분 지났어.
22,
얼마 안 남았어, 30초 남았어, 30초만.
23, 24,
자, 1분 10초.
25, 26, 27,
1분 20초.
28,
5, 4, 3, 2, 1, 가!
29, 하나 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 아홉, 열, 11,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21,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라스트, 좋아, 좋아, 스물여섯,
30초. 1분. 1분 지났어, 1분 지났어.
스물일곱, 좋아, 스물여덟, 좋아, 좋아, 스물아홉, 서른, 좋아, 31, 좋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1분 10초.
1분 20초.
32, 좋아. 두 개만 더.
5, 4, 3, 2, 1, 9.
33, 하나 더. 34, 하나, 빨라 빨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30초 지났어.
14, 15, 16, 17, 18, 19, 20,
자, 50초 지났어. 50초 지났어.
21, 22, 23,
30초.
24, 25, 26,
1분 10초.
27, 28,
1분 20초.
29,
5, 4, 3, 2, 1.
30,
빨리 넘어가.
31,
아! 플레이트 누가 밀어버려.
하나,
소연씨 카메라 가려.
둘, 셋, 넷, 그러니까 너무 좋아. 다섯, 여섯,
그래, 개인당 100개 해야 돼.
일곱, 여덟, 아홉,
코치님 저희 한 4분 정도면 끝날 것 같아요.
열, 11,
10분 30초.
12,
50초 지났어.
13, 14, 15,
1분.
16, 화이팅! 17,
1분 10초.
18,
1분 20초.
19,
자, 우리 시간 많이 늦어서 인상 생략하고
스물.
5, 4, 3, 2, 1, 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뭐 competition 촬영 있어서 좀 신경 쓰지 저랑 5분 전에 끝날 거예요.
넷, 다섯, 여섯,
계속 오시고
일곱,
정인이 앞으로 오세요.
여덟,
언니 진짜 싫어.
아홉,
자, 고개 뒤로 뒤집어 가면서
열, 11,
30초.
3초 홀드. 하나, 셋.
12, 잘한다.
자, 아래로
13, 잘한다.
살 빠진다, 살 빠진다.
가슴에 붙여.
14,
하나, 둘,
40초.
15, 마스크 체크.
위로 쭉 최대한 힘써서
올라가면서 16, 잘한다.
목 부러질 것처럼 뒤로.
콧구멍 보이면 안 돼, 콧구멍 보이면 안 돼. 콧구멍 가려야 돼.
17,
자, 아래로 가슴에다 딱 붙여 계세요. 턱. 하나,
18,
셋. 자, 왔다 갔다 두 번만. 하나,
19,
1분.
둘. 자, 이제 눈 왼쪽으로 보면서 뒤에 있는 사람 쳐다보고 홀드 5초.
20. 여기가 오구나.
4,
1분 10초.
21.
2,
건이야, 좀만 더 하면 돼.
오른쪽으로
22, 건이 잘한다. 건이 잘한다.
그대로 있고 4,
건이 잘한다.
1분 20초.
23,
1. 자, 방금 했던 거 짧게 왔다 갔다만.
24,
5, 4, 2, 1, 고!
25.
셋. 오케이.
하나,
나란히 하셔서 손가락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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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접어서 엄지까지 꽉 쥐시고, 자, 주먹대로 원 크게 안에서 바깥쪽으로 5개.
둘, 넷,
최대한 손목 많이 당겨주고 눌러주면서 원 커지게 좀.
다섯,
넷,
여섯,
넷, 다섯. 밖에서 안으로.
일곱,
하나, 둘,
30초.
여덟,
셋, 넷. 자, 좀 풀고.
아홉,
그 다음에 손가락 엄지에다가 이렇게 네 손가락 갖다 집게 모양
40초.
열.
오케이, 절반 넘어간다. 절반 넘어갔어 이제.
20개만 하면 되겠다.
자, 턱 아래로 그리고 이게 앞으로 낼 텐데 이 집게가 위쪽으로 안 올라가게 최대한 낮은 상태로 하게끔 힘을 줘서 앞쪽으로 하나, 다시 최대한 안 올라가게 집게가 낮은 상태에서
11, 12, 13,
1분. 마지막 30초요.
14,
하나, 둘, 아벨라.
15,
네, 마지막 20초, 마지막 20초.
뜻 모르죠, 여러분.
16,
아벨라.
외국어, 제2외국어 시간인데, 자, 이번에
17,
10초, 10초 남았어.
이렇게 시원하게 들어오지 말고 최대한 눕혀서 낮은 상태에서
5, 4, 3, 2, 1.
18,
최대한 낮은 상태에서
수고하셨습니다.
인증 뭐 또 해야 되냐?
인증 뭐 할 게 있나요? 없지 않나요?
자, 이제 어깨 힘 풀고요. 앞으로 원 돌리기 10번.
수고하셨습니다.
돌리기 둘, 셋,
끄면 되겠지?
끄면 될 것 같아요.
꺼도 되지?
여섯, 일곱, 여덟,
끈다.
마치겠습니다.